우리 경제는 엄중한 상황에서 어려움이 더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시는 일본에게 지지 않을 것입니다.
先ほどの閣議において、輸出貿易管理令改正の閣議決定が行われ
は WTO に反している措置ではなくて、貿易管理の問題だ。約束を守らないという中においては、今までの優遇措置は取れない。輸出管理の土台となる信頼関係が失われてきたのも事実。
일본이요, 결국 수출 절차를 간소화하는 이른바 화이트리스트에서 우리나라를 빼버리겠다고 최종 결정했습니다. 이미 반도체랑 이 스마트폰의 핵심 소재 세 가지에 대해서는 수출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외하기 위한 법령 개정을 두고 국민 의견을 받기도 했습니다. 가뜩이나 경기도 안 좋은데 이 상황이 더 나빠지는 건 아닐까요? 대한민국 경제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일본의 화이트리스트는 전략물자 수출 우대 국가를 말합니다. 일본이 안보상 문제가 없다고 판단해 수출 절차를 간소화해주는 국가들인데요. 2019년 7월을 기준으로 일본 화이트리스트에 포함된 나라는 모두 27개국, 우리나라는 2004년에 포함됐고 유일한 아시아 국가입니다. 일본 기업이 전략물자를 화이트리스트 국가로 수출할 때 한 번만 포괄적으로 허가를 받으면 3년간 개별 품목에 대한 심사는 면제가 됩니다. 심사기간도 평균 7일 정도로 짧습니다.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되면 일본 기업이 우리나라에 민감한 물품을 수출할 때 일본 정부가 까다롭게 들여다보게 됩니다. 사용 목적이 적절한지, 평화와 안보를 위협하진 않을지, 수출 수입 기업이 적절한 관리를 하는지를 매번 일일이 따진다는 거죠. 수출 허가가 나기까지 보통 90일 정도가 걸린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더 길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죠. 부품이 우리나라로 늦게 들어오니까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제품 생산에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일본 자기네들 마음입니다. 일단 지금 수출 규제하고 있는 반도체랑 스마트폰 핵심 소재 세 가지에 더해서 전략물자에 대해서 규제를 하겠다는 건데, 이 전략물자의 개수가 무려 1,100여 가지입니다. 미래 먹거리로 주목받는 수소전기차의 핵심 소재 탄소섬유는 물론이고요. 기계 부품을 만드는 정밀 장비인 공작기계 등도 유력한 규제 대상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 그래서 우리 기업이랑 우리나라에 어떤 타격을 주는데, 사실 쉽게 예단할 수는 없는데 우려가 큰 건 사실입니다.
일본의 대한 수출 규제는 저희들이 이번 전망에 충분히 반영을 못했기 때문에 만약 이것이 더 악화된다면은 그렇다면은 저희들 경제에 분명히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하향 조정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게 네, 그런 상황이 악화된다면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한은 총재뿐만 아니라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최근 국회에 제출한 서면 답변서를 통해서 화이트리스트 국가에서 한국이 제외될 경우 광범위한 업종에서 피해가 발생할 것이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우려가 나오는 게요, 이 주요 수출 규제 품목들의 대일 수입 의존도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이미 일본이 규제를 시작한 반도체 부품 핵심 3종 가운데 2개는 대일 수입 의존도가 5월 말 기준으로 90%가 훌쩍 넘었고요. 이 반도체 회로를 세척할 때 쓰이는 이 고순도 불화수소, 이 불화수소의 대일 수입 의존도는 43% 정도입니다.
여차하면 우리나라의 중추산업이라든가 아니면 선도 기술 분야 규제할 가능성이 이제 높아진 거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 반도체와 같이 생산 차질이 이제 발생을 한다는 거죠. 4차 산업 기술 분야 이런 것들이 대상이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우려되고 만약에 그게 현실화되면 피해는 엄청나게 크게 나타나죠. 분석한 결과가 이제 30%만 우리가 확보하는데 차질을 빚어도 한 GDP 손실이 2.2%까지 나타나고, 그래서 이런 식의 공격은 사실 치명적인 거죠.
일본의 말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양국의 신뢰관계가 훼손된다고 밝혔다가 한국이 대북 제재를 어겼기 때문이라고 억지 주장을 펴더니 이제는 한국이 수출 관리를 잘 못해서 자신들의 안전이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There were some cases of inappropriate export to Korea, so that we revert that simplified procedure to normal procedure.
하지만 일본은 그 부적절한 사안이 뭔지에 대해서는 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양국 간 신뢰관계 손상, 전략 물자 밀반출, 수출 규제 관리 등 이유를 계속 바꿔가면서 결국 오늘 백색 국가에서 우리를 배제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가치를 공유했던 우리를 안보상의 이유를 핑계로 동리스트에서 배제한 것은 우리에 대한 공개적인 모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일본이 각의에서 우리나라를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하겠다고 개정안을 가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실제로 적용이 되는 시점은 8월 말쯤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압박해서 굴복시키려고 하는 건요, 우리를 적대국으로 대하겠다는 의미와 다를 바 없습니다. 일단 우리 정부는 우리 기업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힘을 쏟아야겠습니다.